자, 지난주에 방송 나간 내용 중에 바이오리더스하고 관련 있는 이 투자 전문가 조모 씨는 조범동 씨와는 성이 다른 조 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안이거나 이럴 가능성은 전무합니다. 또 바이오리더스는 코린코의 그린 사모펀드에 투자를 했지만은 조국 관련 사실을 모르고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 자금의 일부는 회수했고 나머지는 회수 절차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리더스나 TCM 같은 그런 관련 4개사는 현재로서는 코린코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제가 그 유시민 그리고 VIK의 이철 그리고 또 그 VIK의 이철의 측근으로 일을 했고 이철과 더불어서 국민참여당의 의정부 지구당에서 일을 했던 그 한 여성이 현재 청와대에 일하고 있는가라는 문제를 제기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청와대에 아무런 반응은 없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이 여러 군데서 제기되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청와대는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분명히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유시민이 이제 하다 하다 이제 조국 수사를 끝낼 시점이라고 수사 가이드라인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유시민에 대해서 한 두어 달 전에 청와대에서 좀 나서서 이야기를 하라 이런 부탁을 했고, 여기에 청와대와 서운한 관계로 따돌림 되던 유시민이 용기 100배해서 이 문제를 치고 나왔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다른 한편으로 유시민이 바보가 아닌데 이 문제에 총대를 맨다고 친문들을 다 자기 밑에 거느릴 수 있다, 내지는 이 문제에 대한 국민적 시각이나 여론을 생각하지 않고 지금 유시민이 여당이나 청와대를 대신해서 조국을 갖다가 대변하고 있다. 이런 지금 입장을 보이고 있는 것은 본인도 이 문제에 어떤 이해관계가 분명히 있다. 그 이해관계는 검찰이 지금 조국 일가에 대한 수사를 확대하면서 그것이 유재수로 연결되고 또 신라젠에 대한 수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시점에서 유시민이 신라젠에 투자를 했던 VIK의 이철이라는 다단계 사기꾼, 그 사람과 깊은 관계가 있을 수 있는 그런 흔적들이 있다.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유시민도 검찰에 대한 지금 압박에 가세해서 검찰이 그야말로 이 압박전에서 무너질 경우에는 자신도 충분히 개인적 이해관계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다. 이런 부분 때문에 유시민이 저러는 거 아니냐, 지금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토요일 날 유시민이 제주에서 진행한 노무현 시민학교 강연에서 특수부 검사 3개 팀이 들어가서 수사관 100명을 갖다가 더 넘는 인력을 동원해서 압수수색을 하고 나온 게 여전히 불확실하다. 검찰이 뭔가 쥐고 있다면 압수수색을 많이 했을 리가 없을 것이다. 검찰이 증거가 없는 게 확실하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지한테도 정보는 없다. 내가 검사라고 생각해보니 지금 혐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든다. 자, 유시민의 이 말은 현 여권 핵심의 말을 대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한 시민단체가 유시민을 고발한 부분에 대해서 유시민은 자기는 혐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사를 마무리 지어야 될 시점이다, 이렇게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지난 금요일 때 집중적으로 그야말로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지금 윤중천 접대 의혹 문제 등이 제기되었죠. 자, 그리고 또 박준 변호사가 뭐라 했는데요. 여러 사람이 나서서 그거는 허위 보도다 했고, 여기에 심지어 박준영 변호사, 진상조사단에서 김학의 차관 사건을 재조사했던 박준영 변호사는 한겨레의 취재원으로 보이는, 그러니까 한겨레에 누가 이야기를 해준 조사단 내부 핵심 관계자들의 정치적 이해관계를 언급을 했습니다.
자, 보도 시점이 조국에 대한 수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고 조국에 대한 지지자들의 반발이 컸다라는 부분, 또 내부 핵심 관계자들이 도움 없이는 알기 어려운 정보들이 한겨레로 유출됐다라는 부분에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누가 한겨레에 이걸 보도하게 했다. 자, 딱 이 수준이 지금 문 정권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박준영 변호사나 대검 과거사 진상조사단의 총괄팀장이었던 김영희 변호사, 또 윤중천을 수사했던 검사장인 여한섭 검사장 등 다 이구동성으로 그 부분에 윤석열 관계성이 없었다고 했고, 윤중천의 변호사는 윤중천을 매매하고 나서 윤중천이 윤석열을 언급한 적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결국은 지금 윤석열 문제에 물타기를 해보려고 발버둥을 친 거라고 보는데요. 문 정권이 지금 지지율이 41.4까지 떨어졌습니다. 리얼미터 YTN 조사로요. 자, 이 조사로는 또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심지어 금요일날 지지율은 40.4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부정평가는 3.8이나 올라서, 긍정은 3% 하락했지만 부정평가는 3.8이 올라서 56.1이 됐습니다. 한국당과 민주당은 1.9% 차이로 접근을 해 있습니다. 자, 조국 지키기에 급급한 지금 청와대와 여당은 야3당, 즉 자기들 편인 야3당 바른미래 정의평화당과 선거법을 우선 처리하고 그 다음에 검경수사권 개혁 같은 법을 처리하기로 했는데, 이 약속까지 깨고 공수처법을 바로 지금 29일 날 강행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패스트트랙 상정일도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이렇게 선거법 이전에 공수처법을 먼저 해버리겠다. 이러니까 사실상 선거법에 관심이 있어서 공수처법, 검경수사권 조정법까지도 협조해줬던 야3당이 일제히 지금 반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청와대는 검찰개혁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을 하고 공수처법이 통과되는 시점에서 조국을 사퇴시키려고 지금 출구 전략을 꾸미고 있다. 지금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지금 딜레마에 빠져서 지지율은 자꾸 내려가고 경제도 나빠지고 대북관계, 대미, 대일관계 다 나빠지는 속에서 지금 고립무원이 데려가고 있는 시점에서 각계 원로 학자 전문가들에게 상담을 하고 있다는데요. 그래서 노영민 비서실장이 이걸 다 취합을 하고 있는데 취합을 해서 문재인에게 보고할 거라고 합니다. 자, 이걸 취합해서 보고해야 알아먹는 수준이라면 이 정권이 거의 박근혜 정권이 막힌 정권이라고 저들이 말을 해놓고 그것보다 훨씬 더 꽉꽉 막힌 정권이 분명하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수처법이 통과되면 검찰개혁이 완수되었다고 조국을 이제 그때 사의를 시키려고 한다는 겁니다. 하는 소리가 더 웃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끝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데요. 조국은 지금쯤에 이제 여권 혁신도 공수처, 검경수사권 조정안 등을 먼저 통과시키고 조국을 처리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겁니다. 그런데 한국당은 공수처법을 절대로 통과시키면 안 되는 게, 공수처가 뜨게 되면 검찰의 지금 조국 관련 수사를 통째로 공수처로 다 가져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권이 공수처를 통과시켜 놓고 신속하게 공수처장이나 공수처 기구를 구성을 하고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필요하면 언제든지 이첩을 요구해서 공수처장의 민변 정권 앞잡이 하나 앉혀놓고 이 공수처에 검사 역할을 하는 사람은 현직 검사는 50%를 못 넘게 해놨기 때문에 실제로 검사 역할을 하는 사람을 공수처 검사의 절반을 친여 민변 출신으로 갖다 채워놓고 나머지 검사들은 또 현 정권의 줄을 쓴 검사들도 갖다 넣어서 철저하게 정권의 하부 게슈타포 기구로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한국당은 이런 여권의 의도에 맞서서요, 26일 공수처법 통과에 대해 완전히 그냥 이 목숨 걸고 저지해야 된다. 한국당은 이거 하나라도 제대로 막아내지 못하면 아마 보수 진영의 비판을 면하지 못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당은 공수처와 지금 선거법안을 분리해서 처리하려한다. 왜? 선거법안은 세부적으로 합의를 하려면 그 실무적인 일만 해도 몇 달 걸리니까 이 두 개가 패스트트랙으로 지금 붙어 있다 보니까 분리하지 않으면 통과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과 여권은 분리를 해서 공수처법, 검경수사권 조정법을 먼저 통과시키고 그리고 선거법은 천천히 하자는데, 실제로는 예불보다 제밥에 관심이 있어서 달라붙은 정의당이나 평화당, 바른미래당은 공수처법만 먼저 통과시킨다면 선거법으로 재미 좀 보려고 했던 자신들의 그 동의가 결국 공수처법 통과시켜놓고 나중에 민주당이 그 다음에 너네들 관심사는 모르겠다고 오리발을 내밀 때 완전히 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야3당이 지금 협조를 해준다고 하면 가결 처리가 가능하겠지만은 야3당이 현재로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협조를 해줄 가능성이 크게 높지 않다라는 겁니다. 한국당은 법사위의 심사를 90일 거쳐야 된다는데 지금 민주당은 패스트트랙 상정일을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8월 29일에 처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희상, 이해찬, 손학규, 정동영, 심상정 등 여야 4당 대표는 지난 금요일 1차 정치협상회의를 열어가지고 패스트트랙 안건 심사기간이 임박한 검경수사권 조정안과 그 다음에 고비처 설치법안, 선거법 개정안 등의 처리 시기 방법 등을 갖다가 조율하기로 했는데 한국당의 황교안 대표가 불참을 했습니다. 한국당은 지금 민주당이 입법, 공수처법 입법을 통해 검찰의 특수수사권을 뺏어버리고 조국을 보호하려 한다. 그래서 지금 검찰의 수사에 대한 부분을 저렇게 정경심이가 지연시키는 건 4번 조사받고도 지금 또 언제 나갈지 모른다. 그럼 이번 주에 또 받고 결국 검찰은 정경심에 대한 영장 청구를 이번 주말이나 내주에 해야 되는 일이 벌어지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또 그때는 드러누워서 또 어떤 짓을 할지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이 부분을 최대한 시간을 끌면서 29일로 지금 여권이 통과시키려고 하는 공수처 법안 통과에 대해 지금 사활을 걸고 그걸 통과시키고 나면 조국 수사를 그쪽으로 다 몰아가 버리려고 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국민들은 거리에서 이걸 막겠다고 나서고 있는데 정권은 이 문제를 법안 통과를 통해 아예 자신들이 만드는 의용기구로 갖고 가버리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중대성을 누구도 제대로 알리고 있지 않은데요. 자, 결국은 나중에 닭 쫓던 개가 될 수 있으니 지금 일단 공수처 법안 등 이 검찰개혁 법안을 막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현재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